자, 불오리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귀여운 곰인형이 이상한 잔혹동화, 네, 잔혹동화라고 할게요. 잔혹동화를 없애는 <laughs> 그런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이거 이 가위 있잖아요. 그거 쪼개진 걸로 뭔 이상한 짓을 하면 돼요. 아, 크레딧 이거 아닌데. 자, 계속 가보시죠. 이게 녹화 중에 이게 끊겨가지고 저번에 녹화 중에 이게 끊겨가지고 이게 어떤 스토리냐면 어떤 주인의 이 곰인형의 주인의 꿈속인데 여기에 이상한 잔혹동화가 여기에 자리를 들여가지고 잔혹동화 때문에 잔인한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 주인 녀석이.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상한 짓을 이렇게 해놨어요. 예, 이건 그냥 넘어가주면 됩니다. 자, 아씨 아파. 잠깐만. 오케이, 넘어갔고요. 이거를 잘 넘어가줘야 해요. 자, 가봅시다. 뭔 소리야 이거. 아씨 아파. 어씨, 아씨 아파. 이거 뭐죠, 이 장난감? 뭐야. 거리 지엔도를 지켜줍니다. 아, 그냥 리스폰 하는 것 같은데. 아, 아파. 아, 어. 뭐.
Can you at least try to be a bit more careful?
곰한테 참으라고 마고 또 참으라고 곰한테?
Surprisingly good job.
The only impressive thing around here is your ego.
뭐야, 치유, 잠금 해제. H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버튼이 어디 있죠, 이거? 계속. H 버튼. 아, 이 치료를 하려면 여기 위에 있는 동그란 게이지바를, 이거 게이지바 다 차야구나. 오케이. 일단 이쪽으로 좀 가봅시다. 이쪽 아닌 것 같은데. 아, 이쪽이네. 씨. 오오오. 오케이. 이거 어떻게 점프하지? 아이씨, 아파. 이건 어쩔 수 없는 건가, 방금은? 뭐야. 가위다. 아까 시작하면서 쪼개진 응? 쪼개진 가위로.
A rusty pair of scissors.
아, 가위 안, 가위 맞네, 가위.
Oh, wow. The scissors have gotten rid of that pesky bug. Maybe they really are as powerful as she said.
오케이. 이거 엑스칼리버 같은 건가?
Splendid. Now we're talking. Let's find out what these monsters are made of.
아니, 무슨 가위를, 아, 오케이. 가위를 무슨 엑스칼리버 뽑는 거 마냥 이걸 뽑네? 어디로 가요? 저쪽으로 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와, 아우, 참. 저기요? 자, 다시 가봅시다. 응.
잠깐만. 아씨, 잠깐만. 좀 가자고. 아니, 아니, 좀 가자고요, 이거 좀. 오케이. 아프다고요. 가봅시다. 뭐야? 늑대다. 아. 아씨, 아파.
I would have killed them all anyway. I'm not.
응, 이거 건너뛰기. 응, 건너뛰기. 응, 치료. 아, 치료가 잘 안 되는데? 생각보다. 씨! 뭐야, 씨! 아씨, 뭐야? 원래 이런 거예요? 다시 가보자고. 아씨. 어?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네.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닌 것 같네요. 이쪽으로 가야겠다. 아씨, 아파.
아, 이쪽에서!
Just one. I'll be
응, 건너뛰기. 체력. 근데 이게 체력을 더 회복해줘야지. 뒤로 가기. 일단은 이거 체력을 더 늘려줘야 해. 일단은 나가야 하는데 안 되는데? 아, 됐다, 됐다. 뒤로, 뒤로. 피가 한 개밖에 없지만, 아, 피가 한 개 아니네요. 다시 이제 가? 다시 그냥 이제 가는 것 같네요. 자, 다시 한번 가봅시다. 울창한 숲속으로 가보자구. 아, 왜 안 가죠? 아, 왜 안 가죠? 아, 뭐냐고요? 이거 어떻게 가냐고요? 아, 잠깐, 잠깐만. 칼트도? 제발 좀 갑시다. 잠깐. 이게? 이게 도대체 왜 안 가지지? 저쪽에서 어딘, 여기 X표 되어 있는 이 길 있잖아요. 아, 또! 또 맞았어요.
왜 안 가죠? 왜 안 돼? 잠깐만, 설마 이거 그거 아니지? 왜 안 가죠? 아, 가졌네. 아씨. 그냥 지나갑시다. 아, 오케이, 리스폰. 이거는 저번에 했지 않았나, 이거? 아,
Oh.
I love the way you slaughter those revolting wolves. I here's the key.
The giant.
You know,
뭐야? 아까 걔가, 아, 아까 걔가 그 빨간 모자거든요? 빨간 모자가 늑대들을 증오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아프다고! 아프다고 좀! 아씨. 아프다고! 오케이. 또 나, 아씨, 아파. 폭력은 나빠요. 폭력은 나빠요. 오케이. 아, 진짜 잠깐만. 아, 이거 이렇게 타고 가는 것 같은데, 뭔가. 이 늑대 근데 뭔가 죽어있는데? 아닌가? 아, 맞다. 아까 제가 그 큰 데에서 봤지? 내가 아까. 일단, 잠깐만요. 아, 잠깐만. 이렇게 가는 거 아닌 거 맞나? 이거 이렇게 가는 거?
아, 뭐 어떻게 가는 거지? 잠깐만, 아, 이렇게 가는 거 맞네. 뭐 어떻게 가줘야, 이해. 이쪽에서 이렇게 타주고. 왜 안 가죠? 이상한데. 아, 씨. 잠깐만. 쉬었다가. 아, 쉬어! 이게 지금 자꾸 막혔는데. 아, 좀. 오케이. 아, 좀. 아니, 좀. 이것만 좀 넘어갑시다. 아. 아니. 아니, 좀. 좀 올라가자. 좀 이제 좀 올라가자고. 어디 좀 보자고. 아! 진짜. 좀 쉬었다가.
아니, 좀. 아니, 좀! 좀 깨자고요. 아씨! 아씨, 좀. 오케이. 오! 아니, 좀. 이제 좀 쉬자고! 그러니까 이제 좀 쉬자니까. 이거 뭐 어떻게 올라가요? 아, 잠깐만. 잘하면. 아씨! 어. 어. 휴. 자, 올라가자! 아씨, 좀. 가봅시다. 아, 좀. 올라갑시다, 이번에. 아. 어! 좀 오라고! 이걸 안 오네. 아씨. 좀 오라고요. 아! 아니, 좀. 또, 아니, 아니지, 이거. 와. 진짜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내가 빨리 도망쳐.
여러분들 빨리 가봅시다. 도망쳐, 도망쳐! 아, 잠깐만 좀. 아, 좀. 아! 아, 잠깐만요. H 스킬 있지 않아요? 이거. 오케이! 해역의 목. 오케이. 여러분들 가보. 자, 불오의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겠습니다. 이건 너무 힘들어요. 네. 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아, 잠깐. 불빠이.